일 영상을 리정 선생님의 이야기를 선생님 딱 등장했는데 저는 실제로 봤을 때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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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근데 갑자기 호다닥 밖으로 나갔다 오시는 거예요. 막 우르밥 헤이 약간 이런 거 구십 도로 인사하셨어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방황을 많이 하던 시절이었어요. 내가 이 댄서 일을 놓지 않고 가장 중심으로 잡는 이유가 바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팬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앞으로 종종 이렇게 좀 말하는 이런 영상들을 곧잘 올릴 것 같으니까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컨텐츠는 바로 스우파 출연 댄서분들에게 수업받은 썰입니다. 사실 작년에 정말 스우파가 엄청 핫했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저도 봤죠. 그래서 이제 보고 있는데 제가 한때 정말 춤에 미쳐가지고 하루에 막 세 번, 네 번 이렇게 막 스트릿 댄스 학원을 다녔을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수업을 들었던 선생님들 중에 몇몇 분이 이제 그 티비에 나오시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때 제가 수업 받았을 때 어떤 일들이 있었고 저는 또 어떤 것을 느꼈고 그분은 제가 바라본, 개인적으로 바라본 그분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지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기억을 꺼낼 제 선생님은 바로 케이데이 선생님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영상을 찍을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 선생님도 그렇고 각자 개개인이 영상을 찍을 기회가 있는데 마지막에 이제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만의 독무를 이제 하시는 거죠. 근데 갑자기 호다닥 밖으로 나갔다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잉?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갑자기 어디 나가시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바로 훅 들어오셨는데 머리에 이제 물을 묻히고 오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막 영상, 춤 영상에서 그런 거 보면은 약간 뭐라고 해요? 그런 거 전 잘 모르는데 그 wet hair? 막 젖은 머리로 약간 표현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을 연출해 오신 거예요. 그 짧은 순간에. 그때 제가 보면서 사실 이제 하루 수업이고 하나의 영상으로 끝날 수 있는 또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그냥 매 연, 영상, 매 안무마다 자신이 생각했던 그런 여러 가지의 분위기나 연출 컨셉을 최대한 표현할 수 있기 위해서 이게 노력하시는 분처럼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케이데이 선생님한테 정말 감사했던 것이 있, 있는데 어, 사실 이제 매 수업마다 마지막에 영상 촬영을 하고 각자 핸드폰에 영상 촬영을 하고 한 번 더 영상 그 진짜 그 짐벌을 들고 영상 촬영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촬영을 해주세요. 그 촬영은 모두에게 기회가 있는 거는 아니고 좀 그날 좀 잘 소화를 하고 춤을 좀 잘하는 분들한테 기회가 좀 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저를 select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이제 케이데이 선생님은 이제 select을 하기 직전에 우리 저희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누가 내가 뭔데 select을 하고 왜 이 여기서 select을 해야 되는지 솔직히 자는, 자, 본인은 모르겠고 나는 모르겠고 그러고 싶지도 않다. 다들 자신만의 스타일로 너무 잘 추고 근데 시간상의 문제로 모두가 영상 촬영할 수 없는 이런 여건상의 문제로 내가 픽할 수밖에 없는 것이 너무 미안하다 라고 이렇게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되게 위안을 많이 얻었었어요. 약간 뭐 어떤 순간에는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정말 픽 당하고 싶었는데 하필 내가 안무를 조금 실수를 해서 이제 픽 당하지 뭔가 뽑히지 못하거나 좀 기회를 얻지 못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모든 사람들이 한 번씩은 있을 거예요. 근데 뭔가 그런 기억들을 좀 와르르 다 위로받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정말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선생님입니다. 두 번째 선생님은 모아나 선생님입니다. 모아나 선생님은 되게 방송에서 제가 봤었던 이미지와는 좀 다르게 나오셨더라고요. 두 번 정도 제가 수업을 받았었는데 두 번 수업 받았을 때 느낌도 달랐고 화면에 나오신 그 느낌도 달랐어요. 그때 느꼈던 거는 선생님이 딱 그 모아나 선생님 이미지가 그 황소 에너지라고 하나요? 그런 느낌이 뭔지 확 느꼈어요. 진짜 좀 뭔가 야생적인 느낌인데 되게 girlish하고 되게 선생님 많이 뿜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더라고요. 사실 댄서분들 딱 보면은 좀 겹치는 스타일의 그 댄서분 좀 보여요. 그 중에서 내가 좀 마음에 드는 그런 겹치는 댄서분들의 수업을 듣는 건데, 이제 선생님은 약간 생각을 해봐도 이 선생님과 비슷한 춤 스타일을 가지고 이 선생님이 와 좀 겹치는 이미지가 있나 하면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 선생님이 약간 독보적인 이미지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 프리픽스에서는 제가 조금 무서웠습니다. 약간 개인적인 의견이죠. 프리픽스 그 학원 자체가 살짝 좀 타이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프리픽스를 한 두 번 정도 가봤는데 되게 입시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느꼈어요. 입시하는 친구들도 많고 좀 전문적으로 레, 전문적으로 level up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들 니즈에 맞게 수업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조금 타이트할 수밖에 없죠. 근데 또 이런 선생님의 특징은 뭐냐면 칭찬해 주실 때 엄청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선생님도 선생님 수업을 많이 듣는 제자분들이 있겠죠. 근데 그분들은 진짜 스타일이 정말 선생님을 쏙 빼닮았다고 할 정도로 엄청 그 무빙이 장난이 아니신데 그분들이 할 때마다 엄청 행복해 하시면서 호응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진짜 선생님들이 본인의 안무를 본인이 출 때도 행복하겠지만 자신이 이렇게 만든 안무를 누군가가 자기가 뭔가 의도한 대로 의도한 그 느낌을 잘 따라하면은 또 얼마나 행복이 크실까 하는 거를 그 선생님 표정을 보면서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리헤이 선생님입니다. 제가 리헤이 선생님 수업을 딱 한 번 들었어요. 한 번 듣고 다시는 듣지 못했습니다. 왜냐? 저에게는 힙합 디엔에이가 하나도 없어요. 걸스 힙합의 약간 최강자이실 분일 정도로 정말 잘하시는데 그 티비에 나오는 그 무빙 있죠? 그거는 실제로 봤을 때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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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못 담아요. 진짜 그 투디의 한계를 너무 느꼈던 게 이게 힙합은 뭔가 뭐라고 해야지? 그냥 케이팝 춤이나 그런 거랑 다르게 진짜 힙합은 더더욱 입체적으로 봐야지 그 감동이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실제로 눈앞에서 보잖아요. 처음에 막 기본기 수업도 하고 안무가 나오기 전에 루틴도 하고 막 하셨는데 그 무빙이 보면은 너무 신기해서 그냥 봉지게 보게 돼요. 왜냐면 딱 봐도 난 해도 난 못해. 그런 뭔가 웅 뭔가 이렇게 해서 바로 웅 막 뒤로 가 뒤로 가 막 더 뒤로 가는데 전 안 가지고 막 뭐 뭔가 갔다가 후흥 하고 막 하는데 저는 못하겠어요. 진짜. 아니 못하겠는 게 아니라 하려고 노력했어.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선생님 보면은 감탄밖에 안 나오는 그냥 그 수업인데도 속으로 너무 신, 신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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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만 정말 한 백 번 한 것 같아요. 그때 리헤이 선생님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스우파 때 처음 딱 나왔을 때 카리스마가 엄청 넘쳤잖아요. 엄청 넘치시고 되게 살짝 좀 무섭고 세고 강한 이미지였잖아요. 제가 본 이미지가 딱 그랬어요. 저는 하루밖에 안 봤으니까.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저는 스우파 팬이기 때문에 모든 예능을 다 봤고 그분들이 나온 모든 그런 요소 짤까지 다 봤는데 정말 정말 러블리한 분이시고 엄청 귀여운 뽀짝하시고 정말 따뜻한, 마음 따뜻한 분이란 걸 이제 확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또 생각을 했죠. 아, 내가 진짜 사람의 한순간에 면을 보고 다 판단하는 것은 정말 내가 앞으로도 절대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느꼈어요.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리정 선생님입니다. 전 사실 이 영상을 리정 선생님의 이야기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찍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찍으려고 벼르던 것도 있었어요. 선생님 딱 등장했는데 그냥 선생님 등장의 그 에너지만으로 다들 뭔가 하나가 된 그런 친근한 느낌이라 확 받았어요. 어떤 느낌이었냐면 선생님 딱 들어오셨는데 너무 귀엽게 이렇게 뿌까머리 이렇게 하고 오신 거예요. 그 지금도 약간 시그니처잖아요. 근데 그때도 되게 귀엽게 뿌까머리에 뭔가 약간 끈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귀엽게 하고 오시고, 그리고 안무를 이제 몸을 다 풀고 안무를 들어갑니다. 안무를 들어갔는데 그 선생님의, 리정 댄서님의 그 특징이 가비 댄서님께서 표현하신 게 있잖아요. 막 우르밥 헤이 약간 이런 거? 약간 이런 것을, 이런 요소들을 정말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단지 조금 힘들었던 건 그 약간 플로어 안무, 무릎을 쓰는 안무가 있어가지고 무릎이 좀 아팠어. 아팠는데 또 제가 아파가지고 내려가가지고 아파가지고 안무를 못하고 아 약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춤을 추시면서도 아프죠 아프죠 많이 아프죠 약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프죠 엄청 아프죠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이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너무 귀엽고 그냥 수업 내내 기분이 계속 좋았어요. 리정 선생님은 제가 이 말을, 이 말을 정말 정말 하고 싶어서 이제 찍고 싶었는데 음, 어떤 느낌이었냐면 마지막에 이제 수업이 다 끝났어요. 모두가 한 번씩 촬영을 하고 기회도 주고 호응도 엄청 잘해주시고 다 이제 마무리되는 부분에서 리정 선생님이 저희 온 분들을 동그랗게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동그랗게 해가지고 동그랗게 모여보세요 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다른 수업이나 보통 어떻냐면은 다들 이제 앉아있어요. 앉아있고 선생님이 일어서가, 서가지고 이게 얘기를 하고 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선생님이 모여봐요, 모여봐요, 동그랗게 모여봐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동그랗게 모여가지고 선생님이 약간 연설? 짧은 연설식으로 하셨거든요. 선생님이 뭐 뭐라고 하셨냐면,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제 수업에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한순간이라도 같이 이렇게 숨쉬고 춤을 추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모른다. 이게 얼마나 큰 기적 같은 일이냐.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저에게 감사함을 표하면서 이제 본인의 설명도 하셨어요. 그때 나는 댄서이기도 하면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기도 하고 되게 뭐 안무가이기도 하면서 다는 기억이 안 나요. 되게 뭔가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시면서 이거기도 하다. 하지만 내가 이 댄서 일을 놓지 않고 가장 중심으로 잡는 이유가 바로 이런 에너지 때문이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수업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구십 도로 인사하셨어요. 구십 도로 인사하셔가지고 한참 동안 이렇게 있다가 올라오셨어요. 그걸 보면서 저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때 당시에는 되게 방황을 많이 하던 시절이었거든요. 방황도 많이 하고 제가 그렇게 춤학원을 많이 다니고 했던 게 저 자신에 대한 답을 모르겠지만 나는 이 순간이 너무 재밌고 이 열정을 이 시기에 내가 뿜어야겠구나 하는 뭔가 그런 직감적인 느낌에 따라서 많이 행동을 즉흥적으로 했던 시절이에요. 근데 그래서 되게 저한테 갈피는 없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그렇게 정중하게 자신을 이제 소개를 하면서 감사함을 표시하면서 그리고 구십 도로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 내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할지 모르고 어떤 사람이 될지 모르지만 나도 꼭 저런 모습을 가진 어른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어, 스우파에 나왔던 댄서분들에게 수업을 받았던 그런 일화를 좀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좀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좀 그 티비에서 나온 그 댄서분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얼마나 진심으로 살아가는 분들인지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 조금 저, 제 경험을 빗대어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제 영상을 그분들이 보신다면은 그때 뭔가 저와 한 공간에서 춤을 가르쳐 주시고 뭔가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